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CLS55 AMG입니다. 2006년형이며 9만 킬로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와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썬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모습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0,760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CD 체인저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모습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